안녕, 오랜만이요. 20g입니다. 요즘 인생에 현타가 와가지고 영상을 좀 쉬었는데 오랜만에 다시 하는 거니까 다이어리를 하나 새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 물 묻혀서 하는 wet felt? 물 펠트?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새로운 방식으로 다이어리 커버 만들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도전! 이렇게 그냥 한눈에 슥 봐도 숲속 색깔, 그런 색깔 양모로 샀어요. 비즈. 이거 산 정보는 더보기에 제가 정리해둘게요. 보니까 재료로 뾱뾱이랑 메쉬 원단? 그것도 필요하더라고요. 뾱뾱이는 뭐 똑같을 거고 얘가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얼추 뭔가 비슷해 보이는 걸로 사온 건데. 오, 짱 커. 짱 크네. 망사형 다림 시트. 품번. 일단은 이름처럼 물이 쓰이니까 얘는 치우고 쟁반. 어? 이거 뭐야? 잘려있네. 이거 스폰지밥 다이어리 만들 때 썼던 판. 이거 가이드로 뒤에 넣어주고 이 정도 크기로 만들어 볼게요. 오, 대박. 으악! 뭐 손으로 찢는 게 더 좋다더만. 으아! 안 찢어져. 진한 색도 조금 섞어볼까요? 붉은색. 요 색도 섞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위에다가 요거 자르는 게 낫나? 불편하니까 그냥 잘라야겠다. 이거 그냥 찬물 담아왔어요. 여기다가 따뜻한 물, 비누. 어? 모자래. 밑에 것도. 신기하다. 진짜 이렇게 딱 붙었어요. 뒤에 여기도 다른 색 실을 좀 섞어줄게요. 와, 손 씻고 왔는데 손 쪼글쪼글해졌어. 중간에 해도 되겠죠? 이게 뭔데 이렇게. 이 정도면 굿! 됐어. 요거 이제 물로 헹굴게요. 대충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 말리겠습니다. 짜란! 이거 한 이틀? 아니다, 하루 반 정도 말렸어요. 완전 잘 말랐어요. 근데 진짜 신기하다. 단단해. 요거는 그냥 한번 만들어본 나뭇잎. 요거는 그냥 털 이렇게 문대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이제 요 다이어리 커버를 만들어서 이렇게 그럴싸해 보이게 꾸며줄 건데 그때 꾸며줄 지브리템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원샵 택배. 이번 제 다이어리랑 아주 잘 어울리는 토토로 굿즈들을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엽서 2장이랑 이거는 색종이. 다이어리 배경지로 쓰려고. 귀여워. 이것도 샀고 이거는 스티커. 너무 귀엽죠? 얘도 중간중간에 붙여줄 거고 이거는 메모지.
너무 귀여워. 이거 세울 수 있나? 오, 토토로 포스트잇. 접착이 밑에 있네. 이거는 키링. 이거 다이어리에다가 이렇게 탁 걸어주는 거죠. 대원미디어가 엄청 캐릭터가 다양하게 있잖아요. 이번에 통합돼가지고 통합 아이디 하나로 그냥 모든 샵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바뀌었어요. 포인트도 통합돼서 적립이랑 사용 다 편하게 할 수 있고 포인트는 오프라인 직영 매장에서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대원샵이랑 도토리숲이 통합돼 있고 9월 통합 예정은 엔엔마켓, 10월에 통합될 예정은 마블컬렉션. 저는 이번에 통합몰 체험으로 이렇게 제가 직접 골라가지고 토토로 제품으로만 사봤습니다. 이번에 통합회원 혜택도 이렇게 있으니까 지브리 상품 좋아하시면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 추천! 다이어리에는 이 토토로 키링을 달아주겠습니다. 이거 사이즈 딱 다이어리에 달기 괜찮은 사이즈. 여기는 60 바인더를 이렇게 붙여줄 거고 얘를 딱 잘 닫을 수 있게 단추 같은 걸 달아야 되잖아요. 저는 이번에는 그냥 끈으로 한번 마무리 해보려고요. 이렇게 생긴 끈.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어요. 여기다가 요거 그냥 이 상품 택인데 얘도 같이 넣어줄게요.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해두고 단추 이렇게 조여가지고 다이어리 고정시켜주는 거죠. 여기다가 비즈. 요 끈이 너무 심심해 보여가지고 요렇게 실 묶어줬어요. 짜란! 여기가 초록색이어서 더 잘 어울리는 듯? 속지를 끼우면 이런 느낌. 괜찮죠? 속지랑 안에 내부 꾸미는 거는 내일 하고 오늘은 여기 뒤에만 마저 꾸며야지. 앞에는 이렇게 토토로가 들어가서 괜찮은데 뒤에는 뭔가 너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양모 펠트로 캐릭터를 좀 넣어보겠습니다. 다이어리 커버는 앞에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양모 펠트로 하니까 바느질이 없어가지고 할만하네요. 괜찮네. 내일 요거 토토로 굿즈로 꾸며볼게요. 안녕. 다음 날이에요. 종이 채우고 다꾸 해볼 거예요. 종이는 크래프트지. 우와. 그냥 내추럴한 느낌으로 조금 달라도 괜춘. 이거 60 펀치. 다이소에서 샀어요. <laughs> 이거 간격도 조절할 수 있더라고요. 멋있죠? 근데 센터 맞추는 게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뭔가 딱 거치하는 그런 게 없어서 대충 눈대중으로 센터 맞춰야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만든 속지들. 일단 테이프를 이 바구니에다가 챙겨볼게요. 일단은 이 정도 챙겼어요. 격자도 뭔가 얘가 자석처럼 열렸다 닫혔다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테이프 너무 많이 챙겼나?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첫 페이지는 토토로 만나러 가는 요 장면. 얘는 여기다 하고 위에다가는 도토리를 주스러 가니까 도토리. 엽서만 끼웠는데도 벌써 너무 귀여워. 여기 약간 층을 나눠서 꾸며주고 싶어요. 여기다가 하나 더 붙여야겠군. 일단은 한번 끼워보고 너무 예쁜데? 여기다가 이제 식물을 붙여서 꾸며볼게요.
여기 뒤에다가 떨어지지 말라고 테이프로 고정해줬고요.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요거 붙여줬어요. 이렇게 해서 덮으면 이런 느낌. 얘도 붙여야지. 여기 그냥 비워두면 좀 그러니까 얘를 써봅시다. 알파벳 스티커, 토토로. 이렇게 하고 여기 또 살짝만 더 꾸며볼게요. 이거 특수지. 이번에 처음 사봤는데 이런 것도 붙이면 엄청 다채로워질 것 같아서 꼭 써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별게 다 있음. 뭐 꽁풀로 붙이면 되려나? 오, 이거 진짜 괜찮다. 그러면 이 속지 뒤가 이상하니까 Good, good. Good, good. 여기는 먼저 여기 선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laughs> 메모지로 좀 가려볼게요. 이렇게 스티커. 도토리 흘리고 가는 밑에는 마테를 깔아봅시다. 여기다가 이렇게 글을 나중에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 이번에는 세로로 해봐야지. 이번에는 테이프로 배경을 만들어줄게요.
여기에다가 마크로 코로스케 그리고 싶은데 얘가 울퉁불퉁해서 트레이싱지 위에다가 그려가지고 오려서 붙일게요. 여기 오른쪽에는 이거 한번 붙여볼까? 이렇게 그린 다음에 다 잘랐어요. 풀로 붙이면 될 듯. 여기 짠 앞에 표지 느낌으로 이 메모지도 같이 넣어볼게요. 이렇게 메모지 보관 겸 표지 겸. 토토로 다이어리는 이 정도 하고 끝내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 많이 챙겨와놓고 제대로 쓰지도 못했네. 이번에 이렇게 양모 펠트로 다이어리 커버도 만들고 토토로 다꾸까지 해봤습니다. 근데 진짜 커버 만들기 짱 쉬워가지고 자연 느낌 좋아하시거나 토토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만들어 보시는 거 강추드려요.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